이번 시간에 우리 2025년 상시 2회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이요. 문제 1번 보니까 이제 기본 작업하고 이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고요. 거기에 이제 배점이 총 20점이 되어 있습니다. 주어진 시트에서 다음 과정을 수행하고 저장하시오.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자, 우리 기본 작업에 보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자, 우리 1번 문제 보니까 기본 작업 1번 시트에서 다음의 자료를 주어진 대로 입력하시오. 입력하라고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자, 그럼 요거 이제 크기 조정 좀 해서 요 데이터 좀 보자고요. 자, 우리 입력하는 그 데이터를 봤더니 지금 좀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 우리가 기본 작업 1번 시트로 이제 이동하게 되면 가전제품 입고 현황이다 라고 해서 요 데이터는 A의 1번 셀에 이미 입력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이제 데이터를 입력할 거는 A의 3번 셀부터 시작해서 우리 E의 9번 셀까지 요만큼의 데이터만 입력을 이제 해주면 됩니다. 그때 이런 이제 데이터를 이제 입력할 때는 지금 이 데이터랑 문제에서 주어진 이 데이터랑 똑같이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입고 단가 이런 것들을 이제 입력을 할 때는 숫자값만 이제 입력을 해주면 돼요. 지금 요 입고 단가가 우리 이제 D의 4번부터 시작해서 D의 9번 이 영역에 이제 입력이 되죠. 자, 우리가 기본 작업 1번 시트로 이제 이동을 해서 D의 4번부터 시작해서 D의 9번 셀까지 요만큼의 이제 영역을 보게 되면 이 영역은 이미 표시 형식이 회계 형식으로 그렇게 이제 셀 서식이 설정이 이미 되어 있다고요. 이미 돼 있기 때문에 내가 그냥 숫자값만 이제 입력을 해주면 문제에 주어진 것처럼 이렇게 이제 천 단위 구분 기호는 자동으로 전부 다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쉼표는 우리가 입력을 하지 않아도 된다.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이제 입력할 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한글은 크게 상관이 없지만 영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대문자도 있고 소문자도 있죠. 그래서 이 데이터를 딱 보고 대소문자를 먼저 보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영어를 보면 전부 다 이제 대문자죠. 대문자니까 키보드 상태를 아예 처음부터 이제 대문자로 만들어 놓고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쭉쭉쭉 그냥 입력을 해주면 편하겠죠. 이 데이터를 이제 입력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첫 번째 줄에 A의 3번 셀부터 시작해서 이 데이터, 이 제목들을 먼저 쭉 전부 다 이제 한글이니까 쭉 이제 입력을 해주고, 그리고 A의 4번 셀로 이동해서 우리가 이제 제품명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이제 입력을 할 거예요. 만약에 옆으로 이제 입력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한글 썼다가 영어 썼다가 숫자 썼다가 또 영어 썼다가 또 한글 쓰고 숫자 쓰고 숫자 쓰고, 그리고 또 그 밑에 줄로 내려와서 또 한글 쓰고 영어 쓰고 숫자 쓰고 영어 쓰다가 한글 쓰고 숫자 쓰고 숫자 쓰고 이렇게 이제 해야 된다고요.
그렇게 이제 입력하지 말고 글씨는 글씨들끼리, 숫자는 숫자들끼리 그렇게 이제 열 방향으로 그렇게 이제 입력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해서 맨 처음에 A의 3번 셀부터 시작해서 E의 3번 셀까지 요 데이터들을 쭉쭉쭉 전부 다 이제 입력을 해주고, 그리고 A의 4번 셀로 이제 이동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입력해주면 돼요. 그렇게 마지막 데이터를 입력하면 그때 내 셀 포인터가 지금 요 위치에 있겠죠. 그러면 그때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서 요 모델명을 이제 입력할 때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우리가 입력해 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모델명을 입력하고 나면 내 셀 포인터가 지금 B의 4번 셀에 있겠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해서 담당자 요 사람들의 이름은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마지막 데이터 요 데이터를 이제 입력하고 나면 내 셀 포인터가 또 밑에 있겠죠. 그러면 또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서 입고단가 요 마지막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을 한 다음에 입고량 맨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마지막 데이터까지 싹 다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요런 데이터 이제 입력할 때 중간중간에 혹시나 띄어쓰기 같은 게 있나 없나 그런 거 정확하게 보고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이곳에 이제 입력되는 그런 데이터를 봤을 때 중간에 띄어쓰기가 들어간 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런 데이터 이제 입력할 때 만약에 오타가 한 개라도 있거나 탈자가 있으면, 빼먹고 쓴 그런 글씨가 있으면 당연히 정답 처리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데이터를 빨리 빨리 막 이제 입력하고 나서 땡 하고 지나가지 말고 입력을 했으면 오타, 탈자 그런 게 있나 없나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돼요. 이거는 크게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타가 나지 않게 신경 써가면서 데이터를 이제 입력만 해주면 쉽게 이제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 이제 입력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해 보세요. 자, 그럼 이제 저랑은 이제 2번 문제부터 시작해서 우리 엑셀을 통해서 같이 문제 풀어보자고요. 2번 문제요. 2번 문제 보니까 이제 기본 작업 2번 시트에서 다음에 지시사항을 처리하시오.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자, 지금 여기 이제 기본 작업 2번 시트로 이제 이동을 했더니 상공 쇼핑몰 회원관리 현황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쭉 들어있죠. 자, 그럼 이제 동그라미 1번부터 보자고요. 동그라미 1번에 보니까 A의 1번부터 시작해서 G의 1번 영역은 그랬어요. 우리 이제 A의 1번부터 시작해서 G1번 그 영역은 지금 이만큼의 영역이 되겠죠. 이 영역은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요거 이제 지정하래요. 그리고 그때 이제 글자 크기는 이제 14포인트로 하고 글꼴 스타일은 굵은 기울임 꼴로, 그리고 밑줄은 이중 실선 회계용 그걸로 이제 지정하래요. 그리고 그때 이제 행 높이를 30으로 이제 지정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봤을 때 우리 이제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요거는 우리가 이 위에 있는 이런 도구몸을 이용해서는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어줄 수가 없죠. 또 지금 여기 보면 밑줄도 이중실선 회계용 그렇게 이제 나왔는데 이 밑줄을 지정할 때는 지금 여기서 이제 설정해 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곳에 땅 하고 누르고 들어가게 되면 그냥 밑줄 있고 이중 밑줄 있고 요 두 가지밖에 없다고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중실선, 이중실선이라고만 써져 있는 게 아니라 회계용으로 지정해라 그렇게 나왔다고요. 지금 여기는 이중 밑줄, 이중 실선 중에 우리 이제 회계용이 있다 없다? 없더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설정할 때는 우리가 이제 셀 서식 대화 상자 거기서 이제 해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A의 1번 셀부터 시작해서 G1번 이 영역을 싹 다 이렇게 이제 블록으로 먼저 지정을 해주고 컨트롤하고 숫자 1번을 이제 땅 하고 누르면 이렇게 이제 셀 서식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뜨죠. 그때 일단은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요걸 지정할 때는 우리가 맞춤이라는 요 탭에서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맞춤이라는 그 탭으로 이제 이동을 해주고 그때 텍스트 맞춤이요. 여기서 이제 가로가 지금 일반으로 되어 있죠. 요거 이제 땅 하고 이제 찍어주면 아래쪽으로 쭉쭉쭉 내려가다 보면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라는 게 따로 있어요. 지금 요렇게 이제 설정한 게 얘가 이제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글자 크기하고 글꼴 스타일 그리고 밑줄 이런 것들 이제 지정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글꼴 탭 여기서 이제 설정해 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글꼴 탭으로 먼저 이동해 주고 그때 글자 크기는 이제 14포인트 이렇게 이제 설정해 주고 그리고 굵은 기울임꼴, 굵은 기울임꼴이 지금 이곳에 있죠. 요거 이제 선택해 주고요. 그리고 이중실선 회계용이라는 거는 지금 여기 이제 밑줄 여기서 이제 변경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밑줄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 보면 실선도 있고 이중 실선도 있어요. 근데 그 밑에 보니까 실선 회계용이다, 이중 실선 회계용이다 따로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중실선 회계용 요거 이제 한 번만 클릭해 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설정한 게 14포인트 굵은 귤림꼴 그리고 이중실선 회계용 이렇게 세 가지를 우리가 글꼴 탭에서 전부 다 설정을 해 줬습니다. 그리고 행의 높이를 이제 지정하라고 나왔는데 얘는 지금 이 셀 서식 대화 상자에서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 요거 이제 땅 하고 이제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지금처럼 내가 지정한 영역을 지정한 이 범위에 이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그렇게 이제 이동이 됐고 글자 크기하고 굵은 귤림꼴 그리고 이중실선 회계용 그게 전부 다 이제 설정이 다 됐습니다. 그리고 행의 높이를 이제 30으로 지정해라 그렇게 나왔는데 그거는 이 1행의 행 높이를 조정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여기서 우리 행 높이라는 거요. 행 높이 여기서 이제 클릭이요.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행 높이를 숫자 값으로 쓸 수 있게 그렇게 나타나요. 그러면 여기다 이제 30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해주고 그리고 우리가 확인 버튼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우리 동그라미 1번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2번 문제 보니까 A의 4, 5번이요. A의 4번, 5번이다. 그러면 지금 요 두 셀이 되겠죠. 그리고 A의 6, 7번이요. A의 6, 7번은 또 이 두 개의 셀이 될 거고 그 다음에 A의 8, 9번, A의 8, 9번 그러면 지금 이 두 개 셀이 되겠죠. 그리고 A의 10번, 11번이요. 그 영역은 지금 요 영역이요. 이 영역, 이렇게 이제 네 개의 영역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하래요. 우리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할 때는 지금 우리 도구모음 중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 따로 있죠. 요것만 이제 한번 클릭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네 개 영역을 먼저 선택을 해야 되니까 맨 첫 번째 영역 요거 이제 먼저 이렇게 이제 블럭 설정해 주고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꼭 누르고 두 번째 영역 지정해 주고 세 번째 영역 지정하고 네 번째 영역 이렇게 이제 지정해 주면 되죠. 이렇게 네 개의 영역을 싹 다 이제 범위로 지정했다. 그러면 키보드에서 이제 컨트롤 키 누르던 거 있죠? 그거 이제 손 떼면 돼요. 손 떼고 여기서 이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요거 이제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두 개 셀, 두 개 셀, 두 개 셀, 두 개 셀에서 이렇게 이제 범위로 설정했는데 그게 이제 한 칸으로 그렇게 이제 병합이 되면서 가운데 맞춤까지 싹 다 이제 됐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이제 끝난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A3번에서 G3번 그 영역은 그랬어요. 그 영역이 지금 요 제목들이 써져 있는 이 영역을 보고 얘기하죠. 이 영역은 셀 스타일이요. 셀 스타일을 회색 강조색 3번 요걸로 이제 지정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A의 3번부터 시작해서 G의 3번까지 이렇게 싹 다 이제 범위로 먼저 지정해주고 우리가 셀 스타일을 지정할 때는 우리 홈이라는 이 메뉴의 스타일이요. 스타일에 지금 이곳에 여러 가지 스타일들이 뜨는데 요만큼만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요 단추요. 요 단추 요거 이제 땅 하고 이제 찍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스타일들이 쭉 뜨는데 그때 문제에서 회색 강조색 3번으로 하라 그랬어요. 지금 여기 보면 강조색 3번, 회색 여기 있죠? 그래서 이곳에 마우스를 갖다 대니까 회색 강조색 3번이다. 그렇게 떴어요. 그거 이제 뜨는 그런 이름들을 정확하게 확인해 주고 요것만 이제 한번 클릭해 주면 우리 동그라미 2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3번 문제 보니까 F4에서 F11번 영역은 그랬어요. 그 영역이 지금 요만큼의 영역이 되겠죠. 이 영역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그걸 이제 이용해서 숫자 뒤에다가 퍼센트 요 기호를 붙여서 표시의 예와 같이 표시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표시 예를 보니까 3일 때 3%로 그리고 0일 때 0%로 그렇게 이제 표시가 되게 하라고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일단은 해당 영역을 먼저 이렇게 이제 블록으로 먼저 설정해 주고 셀 서식 우리 들어가 주면 되겠죠. 해서 컨트롤하고 숫자 1번 이제 땅 하고 누르면 셀 서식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뜨고요. 그때 우리는 이제 표시 형식을 바꿀 건데 사용자 지정으로 이제 변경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자 지정 요거 이제 찍어주고 지금 맨 위에 보게 되면 형식에 G표준하고 써져 있죠. 요거 이제 전부 다 지워버리고 0%일 때 0% 이런 형태로 이제 표시해야 되니까 여기다 이제 0% 하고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0% 요 기호만 쓰고 일단 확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써놓고 확인 버튼 이제 땅 하고 누르면 자동으로 원래 있던 값에다가 곱하기 100을 한 다음에 퍼센트 기호가 이렇게 이제 붙는다고요. 그러면 얘는 이제 문제를 잘못 풀었다 그 얘기죠. 지금 문제에서는 원래 숫자 값이 3일 때 3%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게, 실제 값이 이제 0일 때는 0%하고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게 그렇게 하라고 문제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지금처럼 셀 서식을 지정할 때 0%하고 그걸 이제 지정하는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그 값을 표시해 달라 그렇게 해서 0이라고 써주고 그리고 그 뒤에 퍼센트라는 요 기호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쌍따옴표를 묶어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숫자 값을 먼저 표시하고 그 뒤에 요 퍼센트라는 이 기호가 뒤에 붙겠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돼요. 해서 확인이요. 그러면 지금처럼 문제 시킨 대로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숫자 값이 먼저 표시가 되고 그 뒤에 이제 퍼센트라는 그 기호가 싹 다 붙었어요. 지금 방금 제가 이제 셀 서식 그거 이제 표시 형식 지정할 때 아까 썼던 게 그냥 0% 이렇게만 쓴 거고 지금 쓴 거는 지금 0하고 우리 퍼센트라는 그 기호를 이렇게 이제 쌍따옴표를 묶어서 써준 거예요. 우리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렇게 지정하면 어떻게 된다? 원래 값에다가 곱하기 100을 해서 퍼센트라는 그 기호가 붙더라. 근데 지금 이 문제는 그렇게 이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숫자 값을 그대로 이제 표시를 해주는데 그때 실제 값이 0일 때도 0으로 이제 표시가 돼야 되기 때문에 0이라고 써주고 그리고 그 뒤에 요 퍼센트라는 그 기호를 붙여서 표시해달라. 그렇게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퍼센트라는 그 기호를 쌍따옴표를 묶었냐 안 묶었냐 거기에 따라서 나타나는 그 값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얘와 얘의 차이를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4번 문제 보니까 우리 이제 2의 4번부터 2의 11번 그 영역에 그랬어요. 그러면 2의 4번부터 시작해서 2의 11번 그 영역이 지금 요만큼의 영역을 보고 얘기하는 거죠. 이 영역은 이름을 결제액으로, 그리고 G의 4번부터 G의 11번 그 영역에 그랬어요. 그 영역은 지금 요만큼의 영역이 되겠죠. 이 영역은 이름을 누적 포인트로 정의해라, 그렇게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이 문제는 이름 정의하는 그 문제죠. 그러면 앞에 거 먼저 하자고요. 일단은 요만큼의 영역을 먼저 지정을 해주고, 우리가 이름 정의를 할 때는 우리가 이름 상자 여기다가 그 이름, 내가 정의하고자 하는 그 이름을 그대로 이제 입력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름 정의를 하지 않았을 때 그때 제가 지금 방금 2의 4번 셀부터 시작해서 범위를 지정했기 때문에 2의 4번 셀이다, 그렇게 이제 셀 주소가 나타나요. 그러면 이름 상자 이곳을 이제 한번 클릭해주고 기존에 써져 있던 거 다 지워버리고요. 여기다가 결제액이다 하고 이렇게 이제 세 글자를 쓰고 반드시 엔터를 땅 하고 누르셔야 돼요. 만약에 이름 정의할 때 보통 이제 사람들 중에서 글씨를 입력하자마자 막 스페이스바를 습관적으로 막 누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결제액 요 세 글자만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 막 습관적으로 띄어쓰기 해버리면 얘는 이 빈 공백까지 내가 띄어쓰기 한 것까지 이름 정의가 같이 돼버린다고요. 그러면 결제액 빈 공백하고 네 글자가 돼버리는 거죠. 그냥 결제액과 결제액하고 한 칸 띈 거, 이거는 서로 다른 이름입니다. 서로 다른 문자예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띄어쓰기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특별히 더 신경 써서 이름 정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곳에다가는 딱 결제액하고 세 글자만 쓰고 엔터요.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영역이요. 이 영역 이렇게 이제 범위 지정해주고 여기는 누적 포인트로 이제 정의하라 그랬죠. 그래서 똑같이 이름 상자로 찾아간 다음에 여기다가 누적 포인트 하고 딱 다섯 글자만 쓰셔야 돼요. 막 뒤에다가 띄어쓰기 같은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엔터를 이제 땅 하고 눌러줘야 이름 정의가 정상적으로 된다고요. 이렇게 이제 이름 정의 해놓고 내가 이름을 똑바로 정의했나 안 했나 그걸 이제 확인을 해야 되겠죠. 확인할 때는 내가 다른 곳을 이름 정의하지 않은 이런 곳을 내가 범위 설정하게 되면 이름 상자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셀 주소가 뜨는데 이름 정의한 그 범위를 내가 이렇게 이제 블록으로 설정해 주면 내가 이름 정의한 그 이름이 이렇게 이제 뜬다고요. 이렇게 이제 글씨가 나타나는데 만약에 습관적으로 띄어쓰기를 만약에 했어요. 근데 띄어쓰기 한 거는 지금 여기서 내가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이더라. 띄어쓰기 한 게 뒤에 안 보이니까 당연히 맞았다, 그렇게 생각해 버린다고요. 그거는 본인 착각이에요.
해서 띄어쓰기 같은 거 절대로 틀리지 않게 이름 정의할 때는 특별히 더 신경을 쓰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름 정의했으면 꼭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결제액하고 요 세 글자를 써야 되는데 제자를 만약에 틀리게 썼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때는 이제 내가 수정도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때 이름 정의한 거 내가 잘못했을 때는 수정할 때는 어떻게 하냐? 우리가 수식이라는 요 메뉴요. 수식이라는 요 메뉴에 찾아가게 되면 정의된 이름이라고 있고 이름 관리자가 따로 있습니다. 이름 관리자 이곳을 땅 하고 누르고 들어가면 이름 관리자 대화상자가 짜잔하고 떠요. 그때 내가 이름 정의한 게 이렇게 이제 짜잔하고 뜨죠. 그러면 내가 결제 이거를 잘못 썼으면 내가 여기서 이제 결제 얘를 이제 선택하고 편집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름 편집하고 이렇게 뜨죠. 그러면 이름 정의한 거 여기서 내가 이제 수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거 이제 수정하고 여기서 다시 확인 버튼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지금처럼 이름 관리자고 이렇게 떠요. 그러면 이름 정확하게 이제 수정이 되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하시고 여기서 이제 닫기 버튼 누르시면 돼요. 해서 이름 정의를 잘못했을 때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 그거까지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면 우리 동그라미 4번 끝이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에 보니까 A3번에서 G11번 그 영역은 그랬어요. 그 영역이 지금 요 영역이 되겠죠. 이 전체 영역에 대해서 모든 테두리 요걸 적용한 후에 굵은 바깥쪽 테두리 이걸 이제 적용해서 표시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A의 3번 셀부터 시작해서 G의 11번 요만큼 이제 블록으로 먼저 설정해주고 우리가 홈이라는 요 메뉴에 테두리를 지금 여기서 이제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곳으로 이제 들어가서 여기서 모든 테두리라는 게 지금 이곳에 있죠. 그래서 모든 테두리 여기서 이제 클릭이요. 이렇게 이제 클릭해 놓고 다시 테두리 이곳으로 들어간 다음에 굵은 바깥쪽 테두리 요거 이제 한 번만 클릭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에서도 이거를 적용한 후에 얘를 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문제 시킨 그 순서대로 우리가 테두리를 적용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우리 동그라미 5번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제요. 3번 문제 보니까 이제 기본작업 3번 시트에서 다음에 지시사항을 처리해라 그렇게 문제가 나왔어요. 자, 우리 기본작업 3번 시트에 보니까 지역별 날씨하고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들어있어요. 들어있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데이터들은 전부 다 B열에 전부 다 이제 입력된 그 데이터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B의 4번 셀을 땅 하고 찍어 보니까 지금 이 글씨들이 B의 4번 셀에 싹 다 이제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B의 5번 셀에 이 데이터가 다 들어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는 우리 이제 B의 6번 셀에 전부 다 이제 들어있습니다.
그때 B의 4번부터 시작해서 B의 16번 그 영역에 그 데이터들을 우리 텍스트 나누기 얘를 이제 실행해서 나타내라, 그렇게 이제 돼 있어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B의 4번부터 시작해서 B의 16번 그 영역을 싹 다 이제 블록으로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텍스트 나누기 요거 이제 실행해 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텍스트 나누기를 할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블록으로 먼저 설정해 놓고 우리가 데이터라는 요 메뉴를 이제 찾아가 주면 됩니다. 데이터라는 요 메뉴를 찾아가게 되면 우리 데이터 도구라고 있고 맨 앞에 텍스트 나누기 이곳에 있죠. 그래서 텍스트 나누기 요거 이제 땅 하고 클릭 한 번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이제 텍스트 마법사가 짜잔하고 나타나요. 그때 지금 여기 보니까 원본 데이터의 형식을 이제 지정해라. 그때 원본 데이터 파일에 그 유형을 선택해라 그렇게 떴는데 그때 구분기호로 분리가 돼 있냐 아니면 너비가 일정하냐 그걸 이제 물어봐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를 봤을 때 너비가 일정해요? 아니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니까 기상 세미콜론, 지역 세미콜론, 12월 세미콜론, 1월 세미콜론, 2월 세미콜론, 3월 세미콜론, 4월 세미콜론, 5월하고 그렇게 이제 들어있죠. 그때 우리 이제 첫 번째 지상을 봐도 데이터는 뭘로 구분되어 있다? 세미콜론으로 구분이 되어 있다. 그렇게 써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데이터는 구분기호, 우리 세미콜론으로 분리가 돼 있으니까 구분기호로 분리가 돼 있다. 요거 이제 선택해 주고 여기서 다음 버튼 눌러주면 되겠죠. 그래서 다음에서 클릭이요. 클릭하고 넘어갔더니 우리 3단계 중 2단계하고 이렇게 떴고요. 그때 구분기호가 뭘로 돼 있어? 그걸 이제 물어봐요. 탭이 이제 기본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체크 표시를 먼저 해제해주고 세미콜론 요거를 이제 찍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블록으로 설정한 그 데이터요. 그 데이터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미리 보여주는데 세미콜론 이제 체크 표시를 했을 때 안 했을 때 그 차이요. 세미콜론 내가 체크하지 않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나타나는데 내가 여기서 세미콜론 요걸 이제 땅 하고 이제 클릭하는 순간 세미콜론이 들어있던 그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각각의 열들이 싹 다 이제 구분이 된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할 거 다 했으니까 다음 버튼 요거 이제 땅 하고 누르고 넘어가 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3단계 중 3단계하고 이렇게 나타났고요. 각 열들마다 우리가 이제 데이터 서식을 이제 설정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나타나요. 그때 지금 이곳에 보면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하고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쭉 들어있는데 두 번째 지상을 보니까 12월하고 5월 그 두 개 열은 제외시켜라 그렇게 이제 돼 있어요. 그러면 12월 달에 데이터를 먼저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열 가져오지 않음 요거 이제 한 번만 클릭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5월 달에 그 데이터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주고 열 가져오지 않음 요거 이제 한번 클릭해주면 돼요.
그러면 12월의 그 데이터, 우리 5월의 데이터 그 위쪽에 보면 열 건너뛰, 열 건너뛰 하고 그렇게 이제 써져 있어요. 그러면 문제 시킨 거 다 했죠? 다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마침 버튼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해서 마침에서 클릭이요. 이렇게 이제 클릭을 했더니 아까는 이런 데이터들이 싹 다 이제 B열에 전부 다 이제 데이터가 다 들어 있었는데 지금은 우리 이제 B열, C열, D열, E열, F열, G열 하고 이렇게 이제 각각의 열들로 구분이 돼서 나타났어요. 그리고 지금 이곳에 나타난 그 데이터를 봤을 때 12월의 데이터, 5월의 데이터 그 열들은 제외하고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정상적으로 싹 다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우리 3번 문제 끝이요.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기본 작업에 있는 요 세 문제를 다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 이 문제들도 문제를 풀어봤을 때 뭐 엄청나게 어렵거나 그런 내용들은 없었죠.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의 문제가 실제 시험으로 나오게 되면 전부 다 이제 맞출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이제 강의가 끝나자마자 이 문제를 풀어보세요. 이 문제를 직접 푸는데 문제를 풀 때는 정답이나 해설 같은 걸 전혀 보지 않고 혼자서 능숙하게 문제를 풀 수 있을 때까지 꼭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지나가셔야 돼요.